안녕하세요. 때밀기 대한민국. 이번에는 남자 때밀기 등판의 마지막 부분 여섯 번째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이 번, 반대쪽 일 번, 이 번에서 사 번까지 하고 등 쪽에서 이쪽 반 오 번, 마지막 이쪽 반 할 차례입니다. 이쪽 반이 끝나면 비누칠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음, 목을 먼저 해볼까요? 자, 목 위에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옆에서 하는 방법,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간혹가다 이걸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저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때가 안 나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예, 목이 끝나고 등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제 요 가운데에서 이렇게 전체를 가로무늬로 해준 다음에 이제 반대쪽 먼저 이제 견갑골에서 팔 부분까지 어깨를 해주고, 이쪽은 쭉 당겨서 이제 이쪽을 당기듯이 비비면서 하다가 쭉 가서 전체를 먼저, 자, 이제 엉덩이 부분까지 왔다 갔다 전체. 자, 이제 이 갈비뼈 있는 부분까지 위 부분만 원데서부터 왔다가 다시 돌아가고, 때가 많은 분은 한 번 더 하고, 이제 때가 이제 그 때빨이 센 사람들은 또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은, 어, 허리 부분 아치형, 어, 바이킹 하듯이. 자, 이게 이제 반반씩 하는 게 이 번이었습니다. 삼 번 이제 때 털어주는 방식으로 하기. 음, 이렇게 털었어요. 그런데 털지 않고 마지막에 그냥 일 번처럼 할 수 있어요. 일 번 하듯이 똑같이 길게. 자, 이렇게 하면서 오면 쭉 연결을 하는데, 이때 이제 다리 중간으로 옮겨, 다 자리를 옮겨야 되겠죠. 이제 이거 길게 길게, 어, 힘들지 않으면 길게 하세요. 어, 숨쉬기가 벅차지 않으면 그냥 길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자, 이제 이번에는, 어, 허벅지 안쪽부터 바깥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한 군데를 세 번, 세 번, 세 번 해도 되겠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 엉덩이 아래 부분을 이렇게 약간 들어 올리듯이, 그 다음에 좀 크게. 자, 그런데 때가 또 남았어요. 그러면 또 해야 돼요. 자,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왔다 갔다. 네, 이렇게 크게. 네, 자, 이제 이렇게 가서 아래쪽.
자, 이제 아래로 가서 뒤꿈치부터 이쪽 저쪽 다 닦는데 이렇게 닦아도 되고요. 몸이 조금 틀어지지만 그 다음에 또 반복 위로 올라가요. 쭉쭉 내려올라다가 자, 이제 이쪽으로 또 와서 허벅지 오금을 할 때는 오금은 가볍게, 허벅지를 끝나면 또 위쪽으로 엉덩이 쪽으로 올라와요. 아, 이제 여기를 조금 반복해야 되는 이유가 때가 많아, 많고 또 잘 쉽게 안, 안 빠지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이제 반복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물 뿌리기. 자, 물을 뿌렸습니다. 이제 비누칠로 들어갑니다. 비누칠을 남자 비누칠은 이, 이런 그 서너 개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꼬매서 사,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 이것도 이제 어, 몇 년 쓴 거라 이렇게 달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 때타올은 이제 빼고 이 타올을 까칠까칠한 걸 이용하는 게 좋은데, 한 네 겹 정도 접어서 서너 개를 가지고 두툼하게 해서 항상 여기 이제 목욕탕 비누 짜투리 모아서 뭉쳐놓은 곳에다가 이렇게 돌려서 이제 손님 비누칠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붙잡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때미는 동작을 이용해서 비누칠을 하는데, 자, 이제 이렇게 목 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또 이제 여기서 쭉쭉 다리 쪽으로 쭉쭉 길게 길게 다리 쪽으로 길게 길게. 네. 자, 이제 등 목욕 그.